자, 반갑습니다. 별광생님들. 오늘 레디언트 찍는 법 레디특강을 하게 된 벼자라고 합니다. 오늘 강의해드릴 요원은 주성훈씨 닮은 신규 요원 김테호씨입니다. 김테호씨는 말이죠, 이름만 들으면 옆집 사는 49세의 김테호 아저씨 같지만 놀랍게도 테호의 국적은 콜롬비아랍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우선 칼픽부터 해야 되는데 신캐다 보니 픽 경쟁이 굉장히 치열할 겁니다. 때문에 사설 게임에서 테호의 위치를 파악하고 모니터에 코딱지 하나 붙여둡니다. 자, 이제 위치를 알았으니 게임이 잡히자마자 코딱지 위치에 마우스를 올려두면 누구보다 빠르게 픽할 수가 있죠. 코딱지는 다시 회수하시고, 김테호씨는 말이죠, 척후대 역할로 브리치, KO, 소바를 짬뽕시켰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개미 드론으로 적의 위치를 파악하는데 사이트에 아무도 없으니 그대로 안쪽 깊숙이 자리 잡습니다. 근데 바깥에 누가 있는지 총으로 문을 쾅쾅 두드립니다. 강도임이 틀림없죠. 자, 강도에 대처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현관문 뒤쪽으로 몸을 바짝 붙어 숨어줍니다. 자, 그럼 강도가 들어오는데 집안에 아무도 없으니 빈집털이 할 생각에 신이 난 모습이죠. 바로 후두부를 가격한다면 <laughs> 적잖이 놀란 모습이죠. 자, 지금 라운드는 공격인데 생각해보니 저쪽이 수비니 레이나는 그저 본인 집에 들어왔을 뿐이었고 강도는 사실 저였답니다. 아, 그러게 누가 집에 들어오래? 자, 근데 문제가 생겼답니다. 집을 뺏겨 갈 곳을 잃은 레이나가 우리 집에 들어왔습니다. 자, 김테호씨는 말이죠, 스킬이 매우 직관적입니다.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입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게다가 같은 척후대지만 적을 몰아내기만 할 수 있는 변발남과는 달리 김테호씨는 이런 식으로 미사일로 적을 몰아내면서도 드론으로 적의 위치까지 파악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사용 난이도까지 쉽다는 건 미친 날먹 캐릭터 같지만 놀랍게도 맞습니다. 딸까? 아, 이건 내가 잘한 것 같기도? 이거 각도가 그냥 예술인데. 자, 궁극기가 찼습니다. 김테호씨의 궁극기는 범위에 있는 적에게 강한 데미지를 주죠. 근데 놀랍게도 강한 데미지는 아, 팀한테도 들어간답니다.
이걸로 끝이다.
이건 몰랐죠? 나도 몰랐음. <laughs> 자, 날먹 캐릭터가 날먹을 하면 더 좋겠죠? 날먹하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사이트를 먼저 뚫었는데 적들이 뒤에서 오고 있죠. 이럴 땐 반대로 빠지는 게 아닌 역으로 앞쪽에서 대기를 타줍니다. 이러면 49세 김테호 아저씨가 음침하게 뒤에서 지켜보고 있다는 건 꿈에도 모르고 있죠.
폭발물 전개.
어이? 이래도 몰라?
적군이 한 명
<laughs> 아무래도 귀는 장식인가 봅니다. 이번 라운드는 수비고 공수가 바뀌었으니 다시 또 날먹을 해볼 차례입니다. 시작과 동시에 B사이트 박스 뒤로 숨어준다면 아이, 아무래도 메인의 벽을 치고 바로 C사이트로 넘어가려는 듯 합니다. 아이, 바로 들키겠네 이거. 아, 아까부터 왜 자꾸 안 들키지? 왜지? 아무튼 날먹 맛있겠습니다. 김테호씨의 미사일은 말이죠, 경로에 있는 파괴 가능한 문은 모두 부셔버린다는 특징이 있답니다. 때문에 이런 파괴 가능한 문이 있는 어비스에선 깜짝쇼를 벌일 수 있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요루가 아직 김태호씨의 스킬을 모르나 봅니다. 똑똑히 알려줘야겠죠. 내 이름은 김태호의 미사일은 말이죠. 총 두 발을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발을 각각 다른 곳에 발사해서 한 발은 문을 파괴하지만 한 발은 사이트에 도착하게끔 해줍니다.
모든 미사일 발사.
이러면 적은 김태호씨가 어디서 나올지 알 수 없. 게임은 승리. 미사일의 장점은 말이죠. 한 발당 70이라는 준수한 데미지와 자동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굳이 총을 쏘지 않아도 이기적인 킬을 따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그거 그냥 피하면 그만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팀원을 미끼로 교전 중에 발사한다면 하하하 손쉽게 킬을 따낼 수 있죠. 보통 진입 전에 적을 몰아내는 용도로 쓰겠지만 우리는 Radiant를 찍기 위해선 킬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팀의 목숨은 전혀 중요하지 않죠. 게다가 적감시자의 구조물도 미사일 딸깍으로 파괴할 수도 있답니다. 이번 라운드는 적 킬조이가 궁극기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49세 김태호씨는 미사일이 있죠. 바로 중심부를 노려주면 되겠죠. 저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중심부를 노리는 건 저뿐이 아니었는지 후두부에 중심을 타격당했답니다. 까비. 김태호씨는 게다가 미사일도 멀리서 쏘지만 궁극기도 멀리서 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답니다. 마치 남들이 총 들고 땅에서 싸울 때 혼자 전투기를 몰고 오는 것과 같죠. 이는 소바나 스카이 같은 요원에게 극 카운터가 됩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자, 맵에 소바의 드론이 보였죠? 이 말은 즉 소바는 지금 거북목과 round shoulder가 집합된 상태로 휴대폰 화면만 쳐다보고 있다는 뜻이니 지금 당장 허리 펴고 어깨 펴고 스트레칭 한번 해주시고 벼강생님들은. 자, 소바가 무방비 상태로 가만히 있다는 뜻이니 이때를 노려서 바로 궁극기를 써준다면
지금이다.
성공.
하하하하하하하. 죽어라 임마.
이렇게 드론 굴리는 무방비한 소바를 노리는 모습은 마치 어미새가 먹이를 구하러 자리를 비운 사이 무방비한 알을 노리는 도둑갈매기와 같죠. 때문에 이 기술의 이름은 도둑미사일로 칭하겠습니다. 자, 도둑미사일은 궁극기뿐 아니라 미사일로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번 라운드도 팀을 미끼로 적의 위치를 파악해줍니다. 자, 드론이 보였죠? 미사일 두 발을 뿅뿅 발사해주면
지금이다. 실패.
아무래도 드론이 너무 빨리 부셔진 듯합니다. 아쉽게도 살아나갔죠? 도둑미사일의 성공률은 말이죠. 드론을 사용하는 본체의 위치를 예측하는 예지력이 필요하고 드론을 사용한 걸 빨리 알아차려야 성공할 수 있답니다. 이번 라운드는 수비고 드론이 보였죠? 본체의 위치가 위쪽인지 아래쪽인지 헷갈리지만 이런 건 그냥 대충 뭐 감으로 그냥 쏴준다면
하하하.
날먹년 김태호씨로 날먹 기술을 이용해 날먹kill을 할 수가 있답니다. 소바 얼굴도 본 적이 없고 총 한 발 안 쐈는데 킬이 들어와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자, 이번 라운드도 똑같이 해준다면 소바 드론이 언제 나올까? 드론이 안 나옵니다. 아무래도 도둑미사일을 3번을 맞으니까 정신 차리고 드론을 안 써버리는 듯 합니다. 에이, 그냥 총이나 쏴야지.
아우 까비. 자, 괜찮답니다. 이번 판의 드론 스킬은 소바뿐 아니라 적팀의 박태호씨까지 있답니다. 우리 팀엔 김테호씨, 적팀엔 박태호씨. 자, 거리가 멀어 박태호씨의 드론을 볼 수 없습니다. 이럴 땐 그냥 감으로 타이밍 맞춰 도둑미사일을 쏜다면?
모든 미사일 발사.
아싸, 이거 봐. 아마 드론 쓰다 놀라서 깜짝 뒤집어졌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길에서 휴대폰 보면 안 되겠죠? 어우, 근데 이거 진짜 재밌음. <laughs> 아, 재밌다. 와, 이거 개꽁킬이네. 맛있다. 참고로 드론 굴릴 때 소리도 나기 때문에 소리만 듣고 도둑미사일을 쓸 수도 있답니다.
이걸로 끝이다.
지금이다. 드론 쐈다. 죽어라.
저승으로 보냈지.
하하하하하. 패배. 제 날먹 요원으로 날먹키라는 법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답니다. 제트님, 테호 궁극기 상승기류로 피할 수 있어요? 몰라요? 한번 해볼까요? 일단 대답이 없으니 게임을 하는데 그걸 말하면 어떡해, 씨. 아, 누가 그걸 몰라서 물어? 아이, 다 망했네, 씨. 아, 그래도 혹시 제트가 저 말을 안 믿을 수도 있으니 B사이트에서 시도해보자고 합니다. 바로 이렇게.
이걸로 끝이다.
젠장, 들켰다. 이렇게 하면 누구나 쉽게 테호로 레디언트를 찍을 수 있답니다. 전 아직 못 찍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여 배고픈 벼자를 도와주세요.